뭐야, 여기 또. 이거 또 왜 준비한 거야, 이걸?
어림도 없다. 아!
죽여버릴 거야!
뭐야? 안 켜질 줄 알았는데. 이렇게 하네. 반월아. 아니, 근데 이거 절대 반월이 이렇게 해줄 리가 없는데? 어? <laughs> 아, 그냥 이거 힐링용이지, 이거 근데. 이거 지금 이렇게 켤 수 있는 거 보니까 힐링용이네, 이거. 힐링용이야, 이거 힐링용. 어? <laughs> 어? 저기요? 저기요? 저기요, A상! 깜짝아, 씨. 깜짝아. 뭐야, 너. 정체 뭔데? 잠깐만, 이거 설마 뭐 땅에 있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캘 수 없다, 씨. 잠깐만. 잠깐만. 야, 누가 있나 보자.
I'm fast as fuck, boy!
아, 너 도대체 뭘 만진 거니? 어? 어? 뭐 다 캐다 보면 뭐 나오겠지? 그래도? 아니, 설마 반월이가 탈출 또 못하겠어? 내 거야. 잠깐만. 어? 뭐야, 얘? 너 정체, 너 뭐니? <laughs> 어, 뭐야, 이거? 신기해. 아, 너 그만 올려봐. 야, 야, 야. 야! 살려줘. 살려줘. 야, 살려줘. 아. 씨. 너 죽었어. 너 죽었어. 야, 너 내려가기만 해. 너 죽었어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이다. 1타. 나와봐. 2타. 아! 살려줘. 살려줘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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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이!
어, 나왔다. 나왔는데요. 야, 야. 때려봐. 때려봐, 이 바보야. 야! 이제 끝나는 건가?